음, 우리 빌딩은 지금 순조롭게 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안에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안에 한번 구경하러 가보자. 피숑 타워. 어, 안녕하세요. 음, 많이 지었네요. 자, 일 층입니다. 오, 엘리베이터도 이제 이렇게 타이틀로 나오고요. 자, 일단은 다른 층들, 어, 삼 층 기계실. 오, 복잡하게 돼 있구나. 자, 사 층은 아직 내부 인테리어는 한참 걸리겠네. 오 층은, 오 층도 기계실이고요. 어, 이쪽 기계실도 아직 한참 걸리겠네요. 자, 육 층이 이제 우리 집이 될 건데, 육 층은 피숑 하우스. 오, 우리 집! 매우 고급스러운 집을 지을 생각이에요. 여기 안에는 되게 고급스럽게 엄청 큰 목욕탕도 있고, 어, 엄청 커다란 티비도 있고 그랬으면 좋겠어. 음, 입구부터 아주 고급스럽구만. 또 아직 내부 인테리어까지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리겠는데, 위에 층에 한번 올라가 볼까? 음, 위에 층은 텅텅 비어있네. 이게 옥상층이 될 건 아닌데, 아, 위로도 한층 더해서 위에가 더 옥상이 될 거고, 여기까지도 집이 들어올 건데, 우리 집은 이 층이었으면 좋겠어. 이 층으로 돼 있는 집. 음, 욕심이 조금 과한 것 같지만 그랬으면 좋겠어요. 피숑 구독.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렇게 삼 곱하기 삼으로 열렸다가 닫혔다가 하는 자동문을 만들어 볼게요. 짜라란. 자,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문이 생길 자리에 문틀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 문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하나, 또 이렇게 안쪽에 삼 곱하기 삼 블럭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네 개씩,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야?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블럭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문틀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자, 명령어 command block을 사용해야 돼요. command block을 갖고 옵시다. 자, 슬래시 give 골, 띄고 골뱅이 s 띄고 command underbar block. 자, command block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거를 기억을 해야 돼요. 좌표에서 X축이 움직이는지 Z축이 움직이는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봐봐, 보세요. 지금 문틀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는 이제 문틀에서 이렇게 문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지금 좌표가 위치가 좌표가 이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각각 X, Y, Z 좌표예요. 지금 움직일 때는 맨 끝에 있는 거, 맨 끝에 있는 좌표가 움직이죠? 이게 Z 좌표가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문틀이 이렇게 들어오면, 자, 문틀을, 자, 문틀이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면, 자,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첫 번째 있는 숫자가 움직이죠. X좌표가 움직이는 거예요. X좌표가 움직이면 X좌표를 수정해야 되고요. Z좌표가 움직이면 Z좌표를 수정해야 되는데, 이거 명령어를 제가 유튜브 영상 상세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면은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Z좌표가 움직일 때 명령어 따로, 이제 X좌표가 움직일 때 명령어 따로 이제 영상 상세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 일단은 X, Y, Z좌표가 움직이는 걸 예로 설명드릴게요. 자, 가운데, 가운데 아래쪽에다가 블럭을 한 칸 파줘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밑에서 이렇게 방금 파준 데다가 아래에서 위를 보고 command 블럭을 한 칸 띄고 설치를 해줍니다. 잠깐 잘못됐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command 블럭이 아래쪽 방향을 바라보고 설치가 됐죠. 자, 여기선 또 한 칸 아래쪽에 여기 이제 문으로 막혀야 되니까요. 가려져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command 블럭을 설치를 해주고요. 명령어를 입력해줍니다. 자, 명령어는 fill 띄고 물결 표시, 물결 표시하고 여기서 위로 두 칸부터 물결 표시 마이너스 일, 다시 물결 표시 여기서 삼을 더해서 위로 세 칸 더 올라가면 이 더하기 삼은 오, 그 다음에 숫자 일, 이 부분을 air 하면은 그 영역 안에 있는 블럭이 모두 사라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명령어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command 블럭을 입력해 줄게요. 두 번째 command 블럭을 쭈그리기를 하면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방향 잘 해서 아래쪽에서 위를 보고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죠, 화살표가. 자, 두 번째 command 블럭에는 명령어를, 이제 문이 생기는 명령어를 입력해 줄게요. fill 물결 표시, 물결 표시 삼, 이제 이 command 블럭 기준으로 위에 세 칸부터 라는 뜻, 의미예요. 마이너스 일, 물결 표시 띄고 물결 표시 삼, 그다음에 숫자 육인 것 같은데, 삼에서 숫자 육인 것 같은데 자, 숫자 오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 부분을 콘크리트로 C O N C R E T E, 아니 잠깐만, C O N C R E T E, 나 영어 너무 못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요 뒤에 숫자 십을 입력해주면 점프하고 띄어쓰기 하고 숫자 십을 입력해주면 보라색 콘크리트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블럭 유형을 체인 무조건부 항상 사용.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지연 시간을 주셔야 돼요. 지연 시간을 오십 틱을 줍니다. 오십 틱을 주고, 자, 두 번째 command 블럭까지 완료. 자, 그러면 이제 요 영역이 보라색 콘크리트로 채워지는 거예요. 자, 근데 자, 요거가 잘못됐나 보다. 그러면 이게 오가 아니라 사야. 자, 여기가 사예요. 그렇게 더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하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칸까지, 네 칸 위에까지니까, 자, 이게 숫자 사가 맞네요. 숫자 사가 맞고 여기는 숫자 오가 맞아요. 그리고 또 아래에다가 하나 더 command 블럭을 설치를 해줍니다. 쪼그리기 하면서, 야, 쪼그리기 하면서, 자, 이렇게 아래를 보고, 야, 이렇게 설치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 command 블럭에도 명령을 입력해 줄게요. fill 물결 표시, 물결 표시, 그 다음 이 command 블럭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 위에 거기를 어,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일, 다시 물결 표시, 여기도 숫자 사, 물결 표시 일까지 여기를 바다 랜턴으로 채울게요. 바다 랜턴 S E A L A N T E R N. 그 다음에 이것도 체인 무조건부 항상 사용으로 바꿔줍니다. 자, 여기는 틱을 줄 필요가 없어요. 지연 시간을 줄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주면, 자, 이제 문이 사라졌다가 일정한 시간 후에 다시 생성되는 명령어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발판을 설치해 주세요. 가마판을 설치해 주시는데, 무게 가마판 두 개는 이게 redstone 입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빼고 돌 가마판, 이런 나무 가마판이나 돌 가마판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돌 가마판으로 해서 이렇게 또 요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요 블럭 아래로 가서 여기에다가 여기도 쪼그리기를 누르면서 블럭을 설치를 해주세요. 쭈그리기, 야, 왜 이렇게 안 돼? 쭈그리기를 누르고 블럭을 설치를 해서, 자, 가마판이 있던 자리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블럭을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redstone을 설치를 해주시면 이제 위에서 가마판을 밟으면 요 redstone의 전기 신호가 와서 이 command 블럭을 작동시키는 거예요. 자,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redstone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짠! 나 또 뭔가 잘못했어. 자, 이번에 바다 랜턴을 좌표를 잘못 선택했네요. 요거를 자, 한 칸 더 위에다가 바다 랜턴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숫자를 이렇게 바꿔서 자, 다시 한번 작동하면 짠! 됐죠? 자, 이렇게 하면 문이 열리고 닫히고까지는 완성이 됐는데 뭔가 심심하지 않나요? 자, 여기에다가 효과음을 요, 여기 문처럼 피스톤이 작동하는 문 같잖아. 소리가 있으니까. 그죠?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닫히니? 음. 자, 이 소리가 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해요. 피스톤을, 자, 피스톤을 여기 끝부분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자, 뭐 H자 모양이죠. 자, 이렇게 하면 완성! 자, 어떤가요? 간단하죠? 자, 명령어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제 X좌표가 움직일 때 이제 이렇게 하면 Z좌표가 움직이는 거죠. Z좌표가 움직일 때 입력해야 되는 명령어, 또 X좌표가 움직일 때 입력해야 되는 명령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거 나눠가지고 어, 유튜브 상세 설명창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쓰셔도 돼요. 자, 이 순서대로만 설치를 해주시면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쓰시면 됩니다. 어, 뭐 블럭 이름은 여러분들이 블럭은 뭐 원하시는 걸로 바꾸셔도 되죠. 어, 이렇게 해서 다른 블럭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어, 콘크리트 십 번이 난 싫어 그러면 일 번으로 바꿔볼까요? 여기에 있는 가운데 있는 블럭 이거를 바꿔가지고 어, 문을 다른 색깔로 아니면 다른 형태로 다른 블럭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오, 이번엔 노란색 문이 됐네.
자, 됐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동문 만드는 법, 삼 곱하기 삼 자동문 만드는 법. 부피도 적게 차지하고 만드는 방법도 간편해가지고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열심히 연구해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